와, 진짜 이런 완벽 그 자체다. 와, 이거 좋네. 와, 이거 좋네. 이거 신세계네, 신세계. 어? 와, 우와, 우와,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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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파요. 어, 어, 누구신데? 스캔 한번 합시다. 넌 날 때릴 기념으로 스캔을 해주는 거야. 어? 그런 줄 알라고. 스캔 해줍시다. 차마 이, 이것도 크기 따라서 스캔하는 건 아니겠죠? 같은 종인데? 그렇지, 같은 종이야. 어? 어, 그렇게까지 쓰레기로 만, 아니, 그, 그렇게까지, 어, 정확하게 만들진 않았네. 지하유물? 지하유물. 지하가 모여있잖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아우, 진짜 얘 사람 깜짝 놀래키는데 재능이 있다니까, 아주 그냥. 어, 있다. 야, 있어. 센티넬. 야, 너 따라와. 야, 워프레임에서는 센티넬이 친구인데. 어, 어, 잠시. 깜짝이야. 가스, 가스! 아, 가스 나온다. 가스 처리반은 없나? 이거 설마 알은 아니죠? 아, 탄소야. 야, 탄소야. 어. 어. 나 동굴 같은 게 내가 제일 싫어. 심해. 심해 동굴 딱 내 취향 아닌 거. 어. 와, 이거 봐봐. 다 찾는데. 다 찾는데. 하, 이걸 어떡하냐. 산소가 백이십 개 남아있네요. 아, 정말 좋다. 아쉽게 지르. 아쉽지만 요 구간 시-, 어, 안 돼. 요 구간은 잠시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구리 찾으러 왔는데 구리가 어딨죠? 아이 참 구리야. 어? 이백 구리야, 이백 구리요. 구리구리 이백 구리요. 어딨니? 이러지마. 이러지마. 어? 이백 구리? 구리구리 이백 구리? 이백 구리 어딨어? 에이 진짜 너무 장난치지 말고. 에이 설마. 어? 구리구리? 구리구리! 구리구리! 아이 구리! 아이 깜짝이야. 아이 구리구리! 아 우리 구리구리 어? 아! 아! 아이 구리구리 어? 구리구리 어? 어 다행이다. 아 우리 근데 구리가 그- 아 잠시만. 방심해버렸다. 나트륨이 너무 많아. 이런. 난 오늘 구리를 잃어버렸다. 어쨌든 나가줍시다. 아! 완벽한 계산이었다 친구. 아 구리 표시 안 뜨. 어 여기 있네. 아 주위에 아무도 없고요. 맛있게 먹어줍시다. 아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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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오 쿰척쿰척도 몇 번 외쳐주고 핫핫 찻 끝? 리얼? 리얼 끝? 잠시만요. 구리 일곱. 모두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아니에요. 럭키 세븐이니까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요. 원래 구리가 이렇게 옆에 붙어있는 거라는데 진짜로? 어디 갔어 구리야. 어 숨지 마. 현실이 아니었구나. 그래. 원래 여긴 구리가 없었어. 음 그래. 난 지금 구리를 찾으러 가는 거고 원래 여긴 구리가 없었던 거야. <laughs> 아이 구리 어딨지? 우리 구리 찾아야 되는데. 어 구리 여기. 아이씨. 어 구리 어딨지? 아이 나 저 저 저 저건 버그야 버그. 어 버그. 버그. 그래 버그야.
그래, 구리 퇴적층, 알 수 없는 건물. 되도록이면 집 가는 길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런 건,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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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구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난 다 이해한단다. 이해해. 어? 그래, 난 이해한단다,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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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깜짝이야. 단이었고. 잠시만, 페라이트 놓을 데가 없다고? 페라이트 놓을 데 없으면 진짜 곤란한데. 오르다이, 아예 페르다이트 이백오십 개 있어. 그래. 저놈의 커플로 다니는 남자 내가 기필코 언젠가 격추시킨다 라고 엄청난 결의를 세운 스크리였다. 여러분들도 보기 좋게 아주 그냥 팍. 음, 음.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안녕 친구. 자, 여기서 재밌게. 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한 착지. 예. 나 재료는 버리고. 어! 어! 아, 아, 깜짝이야, 씨. 아, 진짜 이놈의 자식들 진짜. 우가, 우가. 제 유해동물인가? 빨갛게 표시되는 거 보면은 유해동물인가? 발견 한번 봅시다. 발견. 희귀네, 얘. 그래. 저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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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뱅. 오케이, 완벽. <laughs> 아, 완벽했어. 저 희귀한 애네요, 희귀한 애. 저 못 기드려요? 아, 맞다. 아무도 없었지? 일로와. 나쁜 짓 안 해요. 나쁜 짓 안 해요. 과자 줄게요, 과자. 과자 줄게요. 과자 줄게요. 과자 줄게요, 이 영화가. 맛있는 과자. 과자, 과자 있다. 냅다 빠르네요. 쏘면 따라올까? 어이구.
어, 어? 어, 그래. 옳지, 옳지. 옳지, 잘 먹는다. <laughs> 이 자식 먹었어. 먹었다고, 내 거. 뭐 줄 거 없어? 아니면 날 태워주다던가, 어? 그런, 그런, 어? 어허. 아, 근데 진짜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어, 깜짝, 어디 갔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안녕, 친구. 안녕, 친구. 저기요. 저, 저, 죄송한데, 좀, 뭐지? 아이, 아, 저건가? 어, 시, 시기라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드로퍼트가 저기 있고. 구리 대작중 저거는 분명히 그 날 배신한. 아니요? <laughs> 그래, 열두 개를 스캔하자. 그래, 너도 열두 개를 스캔 좀 하는구나. 구리가 어디로 사라졌지? 그래, 저 구리인가? 저 구리인가? 농심 너구리인가? 아, 죄송합니다. 탐색을 하고 싶어요. 센티넬님, 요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도. 좀 업그레이드 못하나, 이걸? 화물. 잠시만. 너를 화물로 옮기면 안 되는구나. 기술. 그래, 기술. 설치할 거 있어? 전혀 없네. 와, 일도 없어. 와, 와, 없네. 네, 없으니까 뭐 갑시다. 일단 목표가 있어요. 구리야. 포드 사출 또 있네? 아, 포드 사출. 저기 알 수 없는 건물이야? 건물? 건물? 나 여기 온 거 같은데. 여기서 센티넬한테 호되게 당한 것 아니네요. 등록합시다. 오케이. 어, 깜짝이야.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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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그래, 우리 구리.
그래. 그래, 그럴 줄 알았다. 저장 슬롯을 좀 늘려야겠어. 저장 슬롯. 자, 스캔하고요. 자, 저거 주의하고, 나트륨이고, 구리야, 구리. 표시하고 달려갑시다. 이게 편해. 거의 다 도착. 와, 이거 단숨에. 야, 이게 사이코. 이게 최고, 최고. 센티넬만 없으면 진짜 최고인데. 빨리 스캔하고 가세요, 아저씨. 유인을 할까, 유인? 자, 유해 식물은 쟤네요. 나 여기서 뭐 캐고 있는데, 센티넬님. 아, 나 여기서 뭐 좀 캐야겠다. 아이고, 산소 먹었네. 어딨어? 음, 아유, 아유. 아이, 코손이 미끄러. 아유, 또, 또, 아유, 아유, 아유. 빨리 먹, 빨리 먹. 어우, 야, 맛있어. 아우, 야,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 아유, 진짜. 동굴 때랑은 차원이 다르네. 아유, 동굴 때가 뭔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 동굴에서 뭔가 구리를 본 것 같기도 하면서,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우, 야. 유기전력. 아유, 지형전력. 자, 충전. 어우야, 어우야, 좋아. 아우, 좋아. 아우, 너무 좋아. 아유, 아유. 끊으면서 먹을까요? 끊으면서? 이거 점사로 할까요? 점사? 점사로 하면 좀 아낄 수 있으려나? 하고, 하고, 하고. 싸그리 싹 다 먹어주겠어. 야, 근데 저도 이렇게 큰 구리, 그, 그건 처음 보네. 예, 구리 그거. 올라가고요. 좋았어. 산소. 야, 여기 산소 이거 있어서 좋다. 와, 빠르게 왔다, 빠르게. 진짜 이거 하나 배웠다고? 와, 이거 이만큼 달려오는 거 봤어요? 와, 대박. 아, 이건 스캔했네. 어, 깜짝. 아이, 쪼스. 아이, 쪼스, 쪼스.
마이 쪼스 분수. 뭔 냄새가 나요? 세팅의 냄새. 뭐 요거 채집하는 건 상관없나? 여긴 아무것도 아니, 아, 이거 산소 잘하는 거구나. 깜짝. 원래 문이 여긴데 여기가 너무 너무 독보적이다. <laughs> 너무 독보적이다. 어이 쪼스 반갑소. 자, 이제 내가 이걸 한번 제작해 보겠어. 잘 보소. 자, 요걸 딱 하고, 그리고 은은 뭐 주지? 아, 유리네 얘가? 와우, 그런 것이었군요. 자, 구리 무려 이만큼. 일 분 삼십육 초 걸리네요. 그때 또한 뭐 캐올게 페라이트랑 페라이트랑 탄소. 자, 페라이트는 이걸 스캔 안 했더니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기본적인 걸 스캔을 안 했더니 돌 실로 셀에로 뭐 칩시다. 도 이거 뭐 진짜 뭐지? 도셀러로 뭐 또 그런 광석이 있답니다. 인벤토리 꽉 찼어. 야, 이거 여기서는 에임이 좋아야 되네요. 페라이트 캐는데. 자, 쏙 들어가는 곳을 저처럼 쏙 들어가는 곳을, 그리고 저처럼 쏙, 쏙 들어가고. 뭐 이 정도면 됐지 않았나? 아니네요. 이 정도면 됐지 않았나? 살짝 살짝. 그래, 이 정도. 한 번만 톡. 오케이, 한 번만 더 톡. 오, 완벽해. <laughs> 아, 한 개, 한 발당 이씩 차는구나. 그런 방법. 뭐 소금? 뭐 소금은 있으니까 뭐. 페라이트가 왔네. 아, 지금 보니까 많구나. 아, 이, 아, 이수소 젤리 쓸 일이 있어야 되는데. 뭐 어찌됐든 이거 완성됐으니까 바꿔 넣어줍시다. 자, 유색금속 여기 있어. 자, 오늘 월급이요. 아니, 다음 달, 아니, 온, 이번 달 월급이요. 자, 그래, 가지고 와서.
우리의 관계가 아직 명확하진 않지만 내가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에 불편해하고 있다는 점은 객의 목소리에게서 느껴지는 다급함으로 알 수 있다. 나를 위해 장대한 계획을 세워놓은 것만 같다. 설마 그 왕플래그 같은 건 아니겠죠? 왕플래그? 엔딩 때 내가 비로소 왕이올시다 이러면서 에이, 쩝쩝. 감독관은 초조해하며 내게 임무를 계속해달라고 사과하면 화낸다. 자, 이거 한번 잘 보세요. 사과해봅시다. 어, 그들이구나. 어, 그래요. 저는 일단 사과, 사과할 건, 사과할 건 사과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자, 어디 한번 다시 볼까요? 아니, 감독관은 마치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전에 만났던 적이 있는 것처럼 이상하게 말을 한다. 하지만 난 이런 만남을 가졌던 적이 없다. 난 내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달라고 보수를 지급한 것이 누구냐고 물었다. 그들은 웃으며 나의 지식에 지금으로부터 오랜 세월 전에 그랬다고 대답했다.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감독관은 내게 유색금속을 달라고 부탁했다. 유색금속을 줍시다. 완벽해 친구. 네가 성공할 줄 알았어. <laughs> 과학터미널 계획을 마무리해야 하는데 딱 필요한 물건이야. 정크랫 준비 끝! <laughs> 자기 옆에 라이트? 장난쳐? 우린 우리의 탐욕으로 우주를 어질러 놓고 있어 여행자. 이 행성도 예외는 아니지. 하지만 그런 난장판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아. 버려진 구조물로 가서 거기 있는 터미널에 데이터를 가져와줘. 그걸로 저장 컨테이너를 만, 저장 컨테이너, 오! 설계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조수는 객치고는 사색적인 면이 있다. 그들은 그들의 특징인 탐욕을 후회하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한다. 계획이라는 종족, 탐욕이 특징. 옛것의 잔해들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어한다. 이것은 그저 탐욕의 위장일 뿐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 그들의 동기가 무엇이건 감독관은 내게 근처에 있는 구조물에게서 저장 컨테이너 설계도 데이터를 구해달라고 부탁했다. 이것도 수락하죠. 이건 저한테 이득이 되는 일이잖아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친구. 수탈하기 적당해 보이는 장소를 표시해줬어. 그래, 이건 꼭, 그래도 방종한다 쳐도 이건 꼭 끝내고 해야죠. 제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재충전. 경고. 항법 데이터 수신.
확장. 버려진 건물에서 데이터 찾기. 이거는 만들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함선에서 페라이트 좀, 아니다, 페라이트 꽉 차 있죠, 저 지금. 페라이트 꽉 차 있으니까 요거를 페라이트 넣어주고요. 순수 페라이트. 순수 페라이트를 이십오 개였죠. 이십오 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확장을 할까? 아예 여기를 문으로 하고 확장을 할까요? 벌써? <laughs> 아, 벌써? 확장하려 했는데. 아이씨. 에이, 확장해, 확장. 에, 몰라. 몰라 불어, 몰라 불어. 자, 넣고, 넣고. 좋았어. 그리고 Z를 눌러서, 일단 Z를 누르고 컨트롤 눌러서 삭제를 하고, 그리고 이걸 만들고요. 왜 건설이 안 돼? 탄소 같구나. 아이, 이놈의 탄소가 죄야, 죄. 아주 그냥 그 뭐냐, 인간의 칠 대 욕구였나 삼 대 욕구였나. 그래, 탄소를 만들어야 돼. 탄소. 탄소욕. 기지를 확장해야 되는 그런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아유, 괜찮아요. 일단은 제출 작업할 겸.
배터리에 연료 없음.
오케이. 이게 참 빨리 차네요. 처음에는 이 파밍하는 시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이런 거 캐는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졌는데 뭐 적응해 보니까 뭐 나름대로 상관없어요. <laughs> 상관이 없어요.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여유롭게 하는 거죠. 자, 어, 요각도 좋습니다. 요각도 하-, 자, 요각도 딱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딱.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저게 오픈집이 좀 거슬리긴 하지만, 예. 음, 좋아요. 자, 짓고, 짓고. 잠시만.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뭐가, 뭔가 생각 안 납니까? 펜타곤. 펜타곤 이렇게 딱 둘러싸여가지고 여기만 딱 보자. 야, 제대로 일 안 하는지, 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하고 있다, 이 자식. 어? 뭘 봐, 이 자식. 어? 이래, 임마. 어? 이래. 삐졌어? 그래, 이래, 이래. 일을 해야지요. 난 여기서 감시하는 게 일이니까, 어, 별 수 없어. 어? 제대로 귀찮은 게 아니야, 친구야.
기온 레벨 안정 중.
좀 붙여줍시다. 여기에도 지었으니까. 여기서 과학터미널. 자기와 페라이트였구나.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랬군요. 자기와 페라이트 열두 개. 이로 나눈 거지. 그럼 스물, 자기와 페라이트가 스물다섯 개가 필요하니까. 아, 나 숫자 싫은데. 아씨, 진짜. 아, 숫자 싫은데. 아, 일단 넣어주고. 페라이트가 어딨어? 페라이트 넣어주고요. 대강 스물네 개? 어, 귀찮으니까 대강 이 정도 해주는 거죠, 예? <laughs> 음. 아니, 대강이 아니지. 열심히 이렇게 해주는 거죠, 뭐. 야, 단 며칠 만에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아, 아. 뭔가 이거 아예 안 이어지나, 지붕이. 그리고 넌, 넌 왜 혼자 오픈카를, 아니, 오픈집을 만들었니? 어? 그렇게, 어, 더운 게 싫어? 싫은가 봅니다. 싫은가 봅니다. 아이, 그냥 냅둬요. 저는 직원들의 자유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예. 예, 너, 뭐, 그렇, 그렇고 그런 게 중요하죠, 뭐, 예. 자, 이제. 아이씨, 그렇다고 스물네 개 만들어지냐. 이런 젠장. 일단 이거 먼저 만들겠. 아니, 아니, 인벤토리 칸이 없어, 씨. 인벤토리 칸이 없어, 씨. 자, 페라이트 하나. 단 하나! 세일 따윈 없어요. 어이, 깜짝.
자, 여기서 페라이트. 좋았어. 자, 이제 제가 이거를 이 킬을 퍼센트 표시해 주고, 자, 이제 아, 이거 삭제. 어찌됐든 가져갑시다. 크, 타이밍 딱 맞는 거 봤어요? 크, 완벽해. <clears throat> 어저께 딱 뒤로 뒤돌아본 다음에 하고 싶었는데 이게 무슨, 아, 맞다. 지붕 때문에 못했지. 그래, 개방하자 여기. 아, 여기를 개방해서 뭐야. 오픈. <laughs> 그래, 우리 이웃집끼리 어 잘해봅시다. 어? 지붕 다시 덮고요. 여긴 덮어주고. 야, 그럴싸하게 오픈해 봅시다.
열보호 안정 중.
뭐 일 층집으로 지은 제가 잘못한 거죠 뭐. 예, 그렇죠 뭐. 예. 자, 과학터미널 만들었고요. 숙련된 과학자가 일을 하려면 과학터미널이 필요합니다. 과학자는 코벡스가 지배하는 성계에 있는 우주정거장에서 모집할 수 있습니다라네요. 자, 코벡스 우주정거장에서 기지과학자 고용하기. 빠른 메뉴를, 빠른 메뉴로 은하계 지도를 확인합니다. 우주에서는 은하계 지도를 이용하여 다른 성계로 이동할 수 있다는데 저는 잠시만 기지 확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보급해야겠게 몸져거든요. 저기 몇 미터죠? 하, 됐다 보네요.
열보호 안정 중.
자, 됐다 보니까 찬란한 기둥을 타고 갑시다. 이게 네이밍 센스 왜 이래, 얘네. 아, 찬란한 기둥. 딱 하나밖에 생각이 안, <laughs> 절대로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리스 신전을 생각했습니다. 네, 절대로.